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고일 전국 모의고사 삼십칠 번 지문 강의하겠습니다. 기타에 대한 얘기예요. 오케이. When you pluck a guitar string. 자, 여기까지 끊으면은 너가 자, pluck가 뭐냐면 줄을 뜯다, 줄을 튕기다 이런 뜻이야. 그죠? 그러니까 너가 기타 줄을 guitar string, 기타 줄을 자, 뜯을 때, 그지? 기타 줄을 뜯을 때, 자, 그것은 움직인대요. 그지? Back and forth는 뭐 이리저리로, 뭐 앞뒤로, 됐지? 이리저리로. 자, hundreds of times, 수백 번, 그지? 자, every 다음에는 단수명사 오고, 그지? 초라는 단수명사가 왔죠. 몇 초당 수백 번 이리저리 움직인대요. 그 줄이, 그지? 음. It은 앞에 있는 기타 줄을 말하는 거죠. 그지? 기타 줄을 뜯을 때요. 그 기타 줄이, 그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리저리로, 그지? 수백 번, 초당 수백 번 뭐야 움직인대요. 자, 그래서 naturally 자연스럽게 this movement 이 줄의 움직임이 자, 그다음에 이제 so that 구문이네. So that, 그지? 접속사 주어 동사. so so 형용사 주어 동사 알죠? So that 구문은 그러니까 너무 뭐뭐 해서 그 결과로 주어가 동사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야? 그 움직임이 너무 fast 빨라서요. 그러니까 그 줄의 움직임이, 그지? 튕긴 줄의 움직임이 너무 빨라서 you cannot see 너는 뭐야 볼 수가 없대 그것을, 그지? 그 움직임을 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you just see 너는 단지 본대요. 그지? Blur는 흐릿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니까 뭐야, 그지? 윤곽은 흐릿해진 거니까 이건 피피로 이걸 꾸미니까 그러니까 윤곽, 그지? 그러니까 흐릿해진 윤곽만 볼 뿐이야. 뭐 하고 있는 줄인데 뭐 하고 있는 움직이고 있는, 그지? Moving은 string을 꾸며주는 현재 분사. 그러니까 움직이고 있는 줄의 전체 모습, 선명한 모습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야 blurred 흐릿해진 outline 윤곽, 그지? 외형 모습만 너는 단지 볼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지? 자, string vibrating in this way on their own. 자, 그지? 자, 그지? 자, string이 주어고 얘가 동사네요. 자, 여기서 자, on their own은 뭐냐면 혼자 힘으로, 스스로 이런 뜻이죠. 그죠? 그지? 스스로. 그지? 이거 뭐 혼자 힘으로.
요거를 뭐 고치니까 이거 for 복수니까 themselves 이렇게 바꿔도 돼요. 그지? 그러니까 혼자서 스스로 됐지, 그지? In this 이런 식으로 vibrating 떨린다는 얘기는 진동한다는 얘기죠. 그죠? 얘도 뒤에서 string을 꾸며주는 진동하는, 이제 현재 분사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혼자 힘으로 진동하는 줄들이요. make hardly는 뭐야? 부정이네, 그치? 거의 뭐뭐 않다. 거의 어떤 어떤 뭐야? 그지? 노이즈 소리도 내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지? 그러니까 줄만 갖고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그지? 그러니까 이유는 뭐냐면은 because 그 기타 줄들은요, 매우 자, thin 얇고, 그죠? 그리고 don't push 밀지 않아요. 그지? 많은 뭐를 에어 공기를 주위에 있는 주위에 있는 많은 공기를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지? 많은 공기를 밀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혼자 힘으로 진동하는 줄만 갖고는 소리가 난다, 안 난다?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but 그러나 자, 이제 뭐가 있어요? 기타 통이 있잖아. 응? But 그러나 여기서부터 이제 기타 소리 나는 이제 줄 튕겨서 뭐야, 기타가 소리 나는 이제 원리에 대해서 쭉 나오겠네, 그죠? 오, 이제 음, 오, 아직도 네 문장이나 남았어. <laughs> 너가 만일 attach 붙여요. 한 줄을 어디다가 big hollow, hollow가 뭐야? 속이 빈, 텅 빈 이런 뜻이죠, 그죠? 자, 큰 속이 빈 통이죠, 그죠? 뭐와 같은 like guitar body, 기타 몸체와 같은 기타 통이 있죠, 뒤에, 그지? 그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네. 자, 기타 몸체와 같은 큰 어떤 텅 빈, 속이 빈 어떤 뭐야? 박스에다가 줄을 부착한다면 then 그러면 the vibration 그 진동이, 그지? 그 줄의 떨림이 자, 그지? is amplified는 이게 ampli, amplify가 증폭시키다, 확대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는 이제 be 플러스 pp 수동태니까 진동이 지가 자 확대되는 게 아니라, 그지? 음. 지, 지가 증폭하는 증폭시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증폭되어진다. 이렇게 해서 해석해야죠, 그죠? 증폭되어진다. 그러니까 증폭되어져서 자, 그 노트는 뭐야? 음악의 음이죠, 음. 음. 그죠? 그 음이 그 음이 그지? 자, 기타에서 연주하는 음이 음은 또 지가 듣는 게 아니라 또 동사는 다 수동태가 왔네요. 자, 들려진대요. 뭐하고 뭐하게? Loud 크고 깨끗하게, 아주 크고 자, 선명하게 들려집니다. 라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나서 또 어떻게 될까요? 자, 그리고 나서 the vibration of the, 자, string, 기타 그 어떤 텅 빈 통에 도움을 받은 어떤 뭐야, 그 줄의 vibration, 진동이. 자, 여기도 동사가 또 be 플러스 pp 수동이네요. be passed 전달되어진대요. 어디로? The wooden, 그 나무로 된 어떤 판이죠. 그죠? 그 기타 몸체의 나무판에 전달되어져서. 자, 그래서 which는 또 which의 선행사는 여기 봐봐. 여기가 자, 그치. 오, 여기 여기 나무판을 복수형사를 꾸며주네. 동사가 있는 거니까. 그치? 그 나무로 된 기타의 나무판이, 그치? 이거는 복수니까 and they 이 정도로 바꾸면 좋겠네요. 그죠? 그리고 그 어떤 나무로 된 판들이 vibrate 또 뭐야? 이리저리로, 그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리저리로 진동한대요. At the same rate, 같은 속도로. 뭐와 같은 속도? 그지? 그 줄과 같은 정도로, 줄과 같은 속도로 이리저리로 또 떨린다는 얘기야. 나무 판들이. 그죠? 그러니까 기타 몸체에 있는 나무 판들이 또 떨리는 거야. 자, 그래서 뭐야? 그 나무의 그 나무 판에 진동이 create 뭘 만들어내냐면은, 그죠? 진동이 주어니까 진동 자체는 삼인칭 단수니까 동사에 뭐가 붙었어요? 에스가 붙은 거 체크하시고요. 자, 만들어낸데 더 powerful 강력한 어떤 뭐야, 파동을 만들어내죠. In the air 공기 압력 속에서, 그지? 공기 압력 안에서 더 큰 파동을 만들어내서, 그지? 자, 그 다음 which도 그자 파동을 만들어내서 그 파동이요. 그러니까 요 선행사 웨이브를 봤으니까, 그지? 여기도 자, 복수니까 which는 and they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 계속적 용법에서. 자, 이동한대요. 멀리. 뭐로부터? 기타로부터 멀리 멀리 이동해서 멀리 있는 사람들도 다 들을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음. When the waves 그 파동이, 그죠? 그 파동이, 그 wave들이 reach 도달했을 때 너의 eardrum은 너의 어떤 고막입니다. 귀에 있는 고막. 그지? 그리고 reach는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이렇게 바로 받습니다. 자, reach to, reach at 요런 자, 전치사 절대 못 들어갑니다. 체크하시고. 자, 그 파동들이요. 너의 고막에, 그지? 자, 도달했을 때 자, 그것들은, 그지? 그 파동들은 자, 그지? 자, in and out 안팎으로. 자, flex는 뭐 굽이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막 떨린다는 얘기야. The same number of time, 같은 숫자의 횟수로 뭐하고, 그지? 원래의 어떤 기타 줄이죠, 그죠? 원래의 어떤 기타 줄과, 그지? Second, 초당, 일 초당 같은 숫자의, 여기 times는 뭐야? 시간이 아니야. 횟수입니다, 횟수. 그지? 같은 숫자의 횟수로, 그지? 자, 들어가고 굽이쳐서 들어가고 나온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지? 자, flex는 flex in out은 굽이쳐서 들어가고 들어갔다 나온다. 왔다 갔다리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떨리는 것처럼. 그지? 고막도 우리가 떨리잖아. 그지? 됐지, 그지? 그래서 그 파동들이 우리 고막에서 자, 원래의 줄, 기타 줄과 같은, 그지? 음, 요거는 그리고 여기는 여기 이렇게, 이렇게 the same as 이렇게 같이 세트로 외워두시면 됩니다. 뭐뭐와 같은 할 때, 그지? 숙어로 뭐뭐와 같은 할 때 the same as 이렇게 세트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뭐 이거 그런 내용 별거 없었습니다. 우리가 기타 줄을 튕길 때, 기타를 연주할 때 줄 자체에서는 소리가 나지 않지만 저 줄이 뭐야? 기타 몸통을 자, 이용해서 이용해서 뭐야? 자, 음이 들려서, 그제? 음이 증폭돼서 우리 고막까지 고막을 진동시킨다는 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됐지, 그지? 자, 여기까지. 자, 이십삼 년도 구월 고 일 전국 모의고사 삼십칠 번 지문을 마치겠습니다.